자, 오늘은 이제 구십이 번째 어, 요셉의 은잔 시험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제는 <clears throat> 어, 어제는 이제 그 어, 야곱의 형제들이 베냐민을 데리고 와가지고 어, 전부 다 이제 집에서 잔치를 벌였죠. 어, 이십이 년 만에 만난 요셉이 <clears throat> 형제들을 장유의 순서대로 전부 다 쭉 앉혀놓고 어, 이렇게 그, 어, 뭔가 이렇게 뭐 표시를 보여줘도 형제는 전혀 모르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요셉이 은잔 가지고 형제들을 훈련시키고 연단하는 과정이 오늘, 오늘 말씀입니다. 이제 창세기 사십사 장인데 어, 이 창세기 사십사 장은 요셉은 인간에게 <clears throat> 구원을 주시기 위해 원하시는 뭐예요? <clears throat> 요셉은 인간에게 <clears throat> 구원을 주시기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모형을 예표하고 있는 것이고, 베냐민은 성도의 모형이고 유다는 신앙자의 모형으로 이렇게 등장을 시켜가지고 오늘 말씀을 어, 설명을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면서요, 원어에서 뭘 설명하고자 하는지 이런 내용들이 우리가 성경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요, 목사님들이 주일날 설교할 때 어, 또 다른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성경이 정말 우리에게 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지 본질을 잘 파악해서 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창세기로 쭉 나온 것만 과정 가운데 언제나 딱 몇 가지가 있죠. 아, 이거는 뭐를 예표하고 이 얘기는 왜 이야기를 하는지 이런 부분들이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그걸 정확히 우리 알고서 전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에서는 <clears throat> 요셉은 분명히 인간에게 구원을 주시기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좀 등장을 하고 있고, 베냐민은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형제의 형제된 <clears throat> 성도의 모형으로 <clears throat> 어, 좀 <clears throat> 나오고 있고, 유다는 아주 연약한 성도를 위해 가지고 기도하면서 애쓰는 신앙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실제로 그리스도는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성도의 구속을 완성하였으며, 성도는 믿음 안에서 인종과 지역을 초월해가지고 한 핏줄이 되었습니다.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기 전까 전 마지막 단계로 형제들이 우애를 시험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고, 각본에 의해 가지고 요셉이 청지기 <clears throat> 어, 정책과 조사 및 형제들의 필사적인 항변이 긴장감 있게 묘사되어 있는 내용이 창세기 사십사 장이라 그 얘기입니다. 한편 화해와 용서를 전제로 한 요셉의 이러한 시험은요, 궁극적인 안녕과 행복을 보장해 놓으신 채 성도의 신앙 성장을 위한 하나님의 의도적인 시험을 연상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각본을 알지 못했던 형제들이 철저한 자기 각성과 하나님 앞에서의 겸비함, 그걸 돋보이고 있다는 거죠. 비록 억울한 누명을 쓴 상태지만은 어쨌든 간에 첫 상면, 창세기 사십이 장에서 첫 상면만 만났죠. 그죠? 첫 상면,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사십삼 장에서 어제 만났죠. 두 번째 만났죠. 오늘 이제 몇 번째 만나죠? 오늘 세 번째 만난 사건이잖아요. 세 번째 요셉에게 무릎을 꿇음으로 이 민족이 노예로 팔아 넘겨진 원인이었던 요셉의 꿈이 세 번째 성취되는 그런 경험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요셉의 <clears throat> 꿈의 실천과 실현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계시의 신실성을 드러내면 물론 요셉과 형제들이 화해와 용서의 전제 조건을 할 수 있는 회개와 자성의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한편 베냐민을 <clears throat> 구조하기 위한 유다의 아주 진솔하고도 <clears throat> 자기 희생적인 애틋한 탄원으로 인사와 <clears throat> 일 차 상면의 상기와 일 차 귀환 시의 상황보고와 마지막으로 탄원에 쭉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구절절 효심과 우애심으로 가득 찬 유다의 고백적 탄원은요, 그렇다고 주체할 수 없어가지고 괴로워했던 요셉의 아주 벅찬 감정을 아주 폭발시키는 이런 터질 듯한 이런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유다가 베냐민에 대한 판결을 취소시키려고 했던 가장 훌륭한 정열적인 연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쩌면요, 유다가 다른 형제들보다 <clears throat> 베냐민에게 더 좋은 친구인지는 모르지만은 그를 데려가는 데는 더 열심히 했는지도 모릅니다. <clears throat> 아니면은 유다가 다른 사람보다 재치 있고 용기 있고 말을 잘하기 때문에 형제들이 그를 아마 대변인으로 선출했는지도 모르겠죠. 하여튼 기록된 것과 같이 유다의 연설은 아주 자연스러우고 현재의 감정을 다 표현하기 때문에 이것을 오랜 후에 <clears throat> 기록한 모세가 그에게 특별한 초점을 맞춰가지고 인류의 대변인이 되겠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일 절에 보니까 요셉이 그 청지기에게 명하여 가로되 양식을 각인의 자리에 실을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인의 돈을 그 자리에 넣고 라고 지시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베냐민의 자리에는 은장과 돈을 넣는 일을 보여주는 구속사적인 이유는 예수님의 속전인 피, 바로 진리의 말씀이죠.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에베소 일 장 칠 절, 계시록 오 장 구 절 말씀이죠. 진리의 말씀. 다만에는 자녀의 역할을 할 자가 베냐민이라는 것을 계시해주고 있, 있습니다.
이는 곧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의 피의 말씀, 바로 진리의 말씀이죠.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셔서 먹고 마실 수 있도록 하시는 보혜사 성령을 모형하고 있다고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로 십육 절로 설명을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절을 보니까 또 내 잔, <clears throat> 가비아, 사발이죠. 은, 케세프, 창백하다, 은으로 된 돈, 열망하다, <clears throat> 갈망하다 이런 뜻이죠. 은장을 그 소년의 자루에 아무타하트, 자루, 부대에 바로 집어넣고 그 양식에 갑돈도 함께 넣으라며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누가 하인들이 다 따랐다는 거죠. 은은 케세프, 케세프, 창백하다, 하얗게다 이런 얘기죠. 케세프라는 말에서 온 말로 <clears throat> 돈을 나타내는 말로 우리에게 뭐죠? 구속사적 의미에서는 속전하다, 속전. 속전을 나타내는 거죠. 피를 다 흘린 몸은 창백하다는 거죠. 그러므로 은잔은 주님의 육체가 찢기고 여기서 흘러나온 피를 담아 먹을 수 있도록 주는 잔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형제들이 막내 베냐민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확인하려고 했는지 알 수 있다는 거죠. 베냐민은 너무나 황당하고 억울하고 기가 찰 일이었지만 성경에는 다른 반응이 없어요. 여기서 청지기는 바로 침례 요한, 율법과 선지자, 구약을 모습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어지도록 섬기는 자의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에 보니까 유다는 요셉에게 커다란 존경과 경의로서 말을 하고 있고 그를 요셉에게 뭐예요? 아, 내 주, 내 주라고 호칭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어찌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둑질하리까 또 그래요. 그죠? 구 절에 보니까 종들 중에서 유익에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주의 종이 되리다. 이렇게 요셉에게 주의 종, 주다 이렇게 호칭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진실을 보이기 위해 가지고 아주 단호한 모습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요셉의 형들이 말해 그 청지기가 그러면 너희 말같이 하겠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상한 점은요, 이 청지기가 마치 요셉인 것처럼 말하고 있다. 요셉인 것처럼. 그죠? 요셉인 것처럼 말하고 있고 유다는 또 요셉에게 한 것처럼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자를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바로 침례 요한의 모습이고 성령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은 성령의 사람에게만 나오는 특징이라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니까 그들이 각각 자루에, 아무타트 자루에, 곡식 자루에, 말씀 자루에 다 땅에 내려놓고 율법이라는 부대를 땅에 내려놨다는 거죠. 자루를 다 내려놓고 각기 푸니 각자의 덮개를 다 치우니 나이 순서대로 해가지고 전부 다 조사를 해보니 그 잔이 베냐민의 자리에서 발견되었다는 거예요. 이 잔은 요셉이 넣은 것으로 이 은잔은 요셉이 포도주를 담아내고 마시는 그런 잔인데 뭐죠? 점치는 진리, 진리를 담아내는 잔인데 그것을 베냐민의 자루에 집어넣었다는 거죠. 거기서 발견이 됐다는 거죠. 이는 요셉 자신의 잔이면서 또한 베냐민의 잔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보혈의 말씀, 영의 말씀, 진리의 말씀은 예수께서 자기의 피를 주는 자리도 하지만은 또한 수건을 지우고 속 내용인 진리의 말씀을 알게 해가지고 믿음으로 마시게 하던 일을 성령으로 되기 때문에 이 요셉의 잔은 또한 베냐민의 잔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셉과 베냐민은 예수 그리스도와 보혜사 성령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주님이 보혈, 진리의 말씀을 받아 먹을 수 있게 하고 진리를 알게 하는 자는 신약교회라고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자기 옷을 찢었다는 것은 옛사람의 옷을 찢어버렸다는 거죠. 옛사람의 옷을 찢어버렸다는 것은 각기 자기가 집을 나가게 싣고 요셉이 있는 성으로 들어간다는 말인데, 이는 옛사람의 옷을 전부 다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기 위해 가지고 요셉이 집으로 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요셉과 연합해 가지고 하나가 되기 위해 가지고 바로 큰 집, 그죠? 위대한 집, 그 안에 성 안으로 들어가는데 이것이 어디로 가요? 신약교회로 들어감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다 이스라엘과 주님과 연합해가지고 하나 되기 위해 가지고 바로 주님의 집, 교회로 들어가는 것을 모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제가 이걸 좀 설명하면서도요, 관련 목사님들이나 이걸 듣는 분들이요, 이걸 제대로 이해를 할까 참 염려가 됩니다. 왜냐면요, 지금 성경을 읽으면서요, 야곱과 요셉과 베냐민과 유다와 형제들 이 사건들을 전부 다 종합해가지고 아주 깊게 음미해보고 음미하고 파고들고 파고들자면 이런 내용이 발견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그렇게 못하시면요, 제가 하는 말씀을 하나하나 되새기면서 아, 이게 왜 이 얘기를 하지? 이걸 하면 정말 따들면서 보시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야 말씀이 이해가 되고, 아, 이걸 왜 이걸 썼지? 이걸 뭘 예표하는 것이지? 이거를 알아야만이 우리가 성경이 내 안에 뭘로 들어와요? 진리의 말씀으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은자는 왜 집어넣지? 그 베냐민자가 왜 집어넣지? 유다는 왜 대변하지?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냥 문자적으로 저 쭉만 읽어가서는 전혀 이런 깊은 내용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읽고 또 읽고 따져보고 왜, 왜지, 왜, 왜지, 왜지? 이거 따져봐야 우리가 이해가 가요. 지금 베냐민으로 말미암아 요셉과 더해져가지고 연, 연합, 연합해서 결합되어져가지고 하나가 되기 위해서 요셉이 집에 다 왔잖아요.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꿈을 이루기 위해 가지고 여전히 자기 집에 있어요. 자기 집에. 어디? 궁, 왕궁에 있다, 왕궁에 있단 말이죠. 누가 찾아왔어요? 형들이 전부 다 찾아왔잖아요. 지금. 그거 왜 찾아오는 거죠? 양식을 얻으러 왔잖아요. 무슨 양식? 먹을 양식. 진리의 말씀을 얻으러 왔잖아요. 이걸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요셉을 본 형제들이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는 요셉, 예수 그리스도 상징하죠. 자기들이 주로 모셨음을 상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은 요셉은 정신에 드러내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형제들이 절을 하고 굽신 거는 뭐죠? 요셉을 주로, 주로 예수 그리스도로 모셨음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거든요. 형들이 스스로 낮아져서 겸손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요셉이 배후에는 뭐예요? 요셉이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진짜 겸손하게 만들어가지고 티끌로 만드는 하나님의 섭리가 그 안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형제들이 그냥 절합니까? 하나님이 조종하니까 절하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섭리 하나님이 전부 다 일을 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요셉을 자기의 주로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티끌로 만드신 후에 자기 정체를 밝히게 하게 하고 연합해가지고 한 가족이 되게 하시고, 이렇게 이루어진 자들이 바로 천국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십육 절을 보니까 <clears throat> 유다가 유다 찬양이죠. 고백을 통해 가지고 알 수 있는 것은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clears throat> 죄악을 찾아내신 결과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산이 발견된 죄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이는 열 형들이 다 베냐민에게 속하여 있음을 나타내고 있고, 베냐민은 요셉에게 속한 자가 되었고, 열 형들은 베냐민에게 속했으니 이 모두 다 요셉에 속한 자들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죠? 지금 유다가 뭐예요? 형제들 대표해가지고 대표하고 있잖아요. 전부 다 한 사람 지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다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것임을 보여주는 모형이라고 하고 있다는 그 모형을 설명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러므로 열 형들은 베냐민과 연합된 자들로 베냐민과 자기들을 분리할 수 없는 그런 자들이므로 베냐민의 운명이 자기들의 운명이 이미 되고 있다는 거예요. 또한 베냐민의 운명은 요셉의 운명이 자기의 운명이 또 되고 있잖아요. 요셉을 나타내는 삶을 살점을 나타내고 있다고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설명을 합니다. 이런 자들을 바로 뭐라 그래? 우리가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설명하고 있잖아요. 야곱이 바로 이스라엘이죠. 두 아이 요셉과 베냐민이죠. 다 데려간 일은 바로 라헬 암약을 죽여가지고 데려간 사건과 똑같이 포개주고 있다는 거죠. 이로 베냐민이 내려와서 요셉을 맞이하니까 이스라엘 야곱이 요셉을 부활로 돌려받고 <clears throat> 요셉과 베냐민을 하나로 맞이하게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십팔 절 보니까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가로되 내 주여 청컨대 종으로 내 주의 귀에 한 말을 고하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십니다. 그래요. 자기와 자기의 형제들을 주의 종이라고 부르고 참고 들을 것을 부탁하면서 그에게 절대적인 권위를 돌리고 있습니다. 요셉 바로 주, 주라고 하면 바로 큰 집, 위대한 집과 같다고 하는 거예요. 교회는 주님의 몸이, 몸이죠. 어디서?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 골로새서 십팔 장 이십사 절 설명을 하죠. 베냐민으로 인하여 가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가까이 들어가지고 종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유다의 말은 하나님 찬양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무엇인지, 성도들이 참 신앙이 무엇인지, 천국 백성들의 참 신앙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는 것이 지금 유다, 유다라는 거예요. 십자가가 어떻게 거듭나게 해가지고 새 창조를 이루는 것을 이루어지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거죠. 그런데 굶어 죽어야 할 자기 부모와 형제들을 위해 가지고 종이 되어가지고 먼저 그 삶을 산 사람이 바로 누구죠? 바로 요셉 아닙니까? 따라서 유다가 지금 자신의 생사여탈을 빼앗기고 종의 삶을 살아야 하는 형제들이 모든 짐을 대신 지고 자신이 홀로 종이 되겠다고 나선 것은 요셉이 추구해야 할 자기 형제들이 대표로 먼저 종이 된 것과 똑같은 상황이라는 것일 것입니다.
물론 요셉이나 유다는 그러한 대신 희생의 삶을 정확한 내용을 잘 모르고 있는 상태이겠죠. 그 삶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 원리인 십자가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앞서 가신 십자가의 삶을 살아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성도가 쫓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요셉에게 일어났던 일이 유다에게 예언되고 또 있죠. 창세기 사십사 장의 유다의 고백과 창세기 사십구 장의 야곱의 유언은 어떻게 연결돼야 우리가 이해되냐. 지금 말씀대로 쭉 같이 포개해봐야 이해가 됩니다. 그렇죠? 창세기 사십사 장과 사십구 장을 연결해서 봐야만이 오늘 유다의 이 사건이 이해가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한 유다의 대신 희생의 삶이 예시했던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 어디서 나오죠? 바로 유다 지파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유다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지 사십구 장을 봐야만 알아요. 왜? 오늘 본문에서 유다가 다른 형제들을 위해 가지고 십자가를 지겠다고 나선지가 더욱 선명해지는 것이 사십구 장을 봐야 됩니다. 유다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었던 것이라는 것을 성도의 삶의 본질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유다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요셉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신 희생과 그 대신 희생에 의한 승리를 작은 그림으로 보여주면서 유다의 삶과 그를 향한 야곱의 유언을 통해서 조금 더 선명하게 십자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유다 지파에서 나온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바로 왕, 바로 다윗을 통해서 조금 더 선명하게 십자가 그림을 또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그 다윗의 후손으로 희생의 본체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온다는 것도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요셉과 유다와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미리 산 것이 된 것이고, 우리 성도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쫓아 살아가야 한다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오늘 지금 사십사 장에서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자, 내일은 이제 요셉의 정체를 밝혀놓은 내용입니다. 내일도 요셉이 어떻게 정체를 밝혔는지 기대하시고 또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